우리가 이제 오토 판매사를 위해서 애터미를 지금 오토 판매사라는 게 우리 성공의 절반 지점이다 라고 할 만큼 오토 판매사를 목표를 또 향해 가지고 지금 가고 있는데, 요걸 어떻게 하면 좀 잘 될 수 있을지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오토 판매사 잘 되기 라는 테마를 가지고 말씀드려볼 건데요. 파트너, 이제 오토 판매사가 되려면 이제 파트너와 함께하는 사업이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소비자는 내가 한 사람 한 사람 만들 수 있겠는데, 이분을 어떻게 하면 파트너로, 나의 같이 함께하는 사업자로 이렇게 만들 수 있게 될지 그 과정이 있더라고요. 이 과정에서는 정말 이런 원리라고 말씀을 드릴 만큼 정말 요런 계단식 미팅이 꼭 필요해요. 그 첫 번째 단계에서는 우리가 우리 사장님께서 지금 133도 열심히 하고 계시고 이미 우리가 애용자이고 우리 사업자 사장님들께서 한 분 한 분 다 이제 다 애용자이고 그리고 나 애터미 제품에 대해서는 확신이 있다라는 가정하에 우리가 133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133을 하면서 정말 제일 만들기 쉬운 게 뭐냐면 제품 한 개 쓰는 소비자 만들기. 이건 정말 쉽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애터미 제품은 정말 400여 가지가 있고 또 아자무까지 함께 하면은 뭐 한 4만여, 뭐 5만여 개, 뭐 10만여 개까지 이렇게 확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진짜 그 중에 한 개 필요한지 않다고 하는 사람들은 저는 아직 못 봤거든요. 그래서 133을 하시면서 제품 한 개 쓰는 소비자를 만나게 돼요. 133을 하시면서. 그러면서 우리가 아까 우리 박성준 사장님이나 다른 우리 사장님들처럼 두피 체험이나 팩 체험이나 이런 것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1대1 사업 설명을 하게 되는데, 이 애터미 사업이라는 게 1대1 사업 설명도 하시지만 스타터북을 활용해서 우리 샴푸가 어떤 샴푸다, 어떤 제품에 대한 설명과 함께 1대1 사업 설명을 꼭 해주시면 좋아요. 간단하게 5분 사업 설명, 10분 사업 설명 이런 식으로 이때 꼭 연습을 꼭 해주시면 좋아요. 1대1 사업 설명을 하면서 특히 133을 하면서 지금 첫 단계에서는 내 지인들을 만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내 지인들한테 야, 내가 이거 사업 설명 한번 들어봐줘. 이렇게 톡 터놓고 얘기를 하시면서 1대1 사업 설명을 연습을 해주시면 좋아요. 이제는 스타터북도 있으니까 이 스타터북을 꼭 활용을 해가지고 내가 마케팅 플랜이라든지 회사 자랑이라든지 제품 자랑을 꼭 한번 해주시면 좋아요. 그 중에서도 또 내가 꼭 말해줘야 되는 게 아까 우리 그 피라미드랑 다단계랑 애터미 이런 구분점이라든지 꼭 말씀해 주셔야 될 몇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꼭 말씀해 주시면서 10분, 20분 이렇게 사업 설명을 꼭 해주시면 좋아요. 이때 연습을 해주시면서 이렇게 하면은 애터미가 다단계인 줄 알았는데 아까 서성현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다단계인 줄 알았는데 애터미 제품 써보니까 좋네? 수당도 나오네? 이러면서 부정적이었던 소비자들이 긍정적으로 바뀌게 되더라고요. 이 과정을 통해서 체험도 해보고 애용자가 되면서 애터미에 대한 제품에 대한 긍정적으로 부정적인 인식이 긍정적으로 바뀌어지기 때문에 점점점 애용자가 돼요. 이분의 제품 한 개 쓰는 소비자들이 애용자가 되면서 나의 133 그 명단들이 생기게 되는데 이분들을 스폰서를 초대해서 호일러를 꼭 이용을 해주셔가지고 스폰서를 초대해 주셔야 되는 거죠. 스폰서 초대해 주시면서 그러면 스폰서가 뭘 해주냐? 시스템으로 초대를 해줄 겁니다. success 초대, 라인 미팅 초대, 제품에 대한 뭐 설명도 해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회원가입이 만약에 안 돼 있는 사람이다. 회원가입도 해주시고요. 밴드 초대도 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어떤 시스템으로의 초대를 해주실 건데 이렇게 하시면서 success나 라인 미팅을 함께 보시면 좋아요. 이렇게 함께 보시면서 지금 이렇게 단계별로 이렇게 만나게 되는데 이렇게만 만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을 만나게 되잖아요. 한 사람을. 한 개 쓰는 소비자를 애용자로 만들고 스폰서 초대해서 시스템 초대하고 함께 보는 요 5번의 관계를 만나게 최하 파트너로 나오게 되는 그 단계별로 5번 정도로 만나게 되는데 이 사이에 무수히 많은 후속 관리를 해주시면 돼요. 몇 번이 더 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success나 라인 미팅을 보게 되는 사람들 중에 내가 이 애터미에 대한 애터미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타이밍이 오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네 이렇게 파트너로 나오게 돼요. 나도 그러면 애터미 한번 해봐야 되겠다. 너처럼 시스템 소득을 한번 나도 한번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가이드북이라는 게 있어요. 가이드북은 우리 이제는 수첩이라는 거에 딱 들어가 있는데 가이드북으로 처음부터 애터미 제품을 쓰기 전에 한번 꿈 설정 한번 해보고 애터미 제품을 비교 분석하면서 한번 써보고 그러면서 명단을 한번 적어보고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잘 후원해 주시면 됩니다. <laughs> 이것도 가이드북에 정말 잘 나와 있고 특히 서재영 TV 유튜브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이니까 한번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하시면서 이 파트너가 또 133을 하게 돼요. 133을 하시면서 제품 한 개 쓰는 소비자 또 이제는 함께 찾아주게 되는데 그 한 개 쓰는 소비자들을 또 제품 체험을 통해서 애용자 만들고 초대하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이렇게 계단식으로 반복적으로 이렇게 계속 만나게 되는 게 애터미의 사업의 원리더라고요. 우리 사장님도 잘 생각을 해보시면 처음에 내가 애터미를 만나게 된 계기랑 그다음에 뭐 시스템으로 초대를 당해서 한번 보고 그리고 내가 소개를 시켜주기까지 요런 순서대로 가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요 순서를 잘 기억해 주셨다가 이 순서대로 내 파트너를 한번 잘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133을 하시면서 제일 필수적인 게 133이거든요. 처음에 133을 하시면서 계단별로 이렇게 잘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나의 마인드가 리셋이 돼요. 서재영 TV에 이것도 나와 있는, 제가 또 구독자 중에 정말 애청자인데 <laughs> 서재영 TV에 이렇게 나와 있는 과정을 보면은 요게 있더라고요. 오토 판매사 빨리 되기라는 강의가 있어요. 거기에 정말 제가 와닿았던 게 뭐냐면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처음에는 남의 사업처럼 이렇게 하게 돼요. 내가 너를 도와줄게. 너를 위해서 내가 제품을 써줄게. 라고 하는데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석세스를 한번 가보고 라인미팅 참여해보고 그러면서 나의 사업이 돼요. 그러면서 요게 조금 이 경계선이 잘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 나의 사업이라고 딱 리셋을 해주셔야 돼요. 자, 나의 사업을 하는데 애터미를 하면서 스폰서가 이익이 될까? 내가 제일 이익이 될까? 이렇게 하면서 내가 이익이 되는 사업이거든요. 그러면 나로부터 시작해서 나의 사업이 되는데 내가 사업이 나로부터 시작되는 나의 사업이다 라는 셀프 리더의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시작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폰서에게 도움을 청할 때도 무엇을 받을까? 이게 스폰서가 이익이 되니까 무엇을 받을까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요. 후원을 받을지 뭐 포인트를 받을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해주는 게 그렇게 생각이 드는 게 스폰서가 이익이고 남의 스폰서 사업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렇게 하지 말고 이제는 내가 스폰서에게 무엇을 해줄까? 나에게 무엇을 해줄까? 내가 제일 이익이니까 나의 사업을 하자라는 마인드를 리셋을 해주시면서 내가 제일 이익되는 나의 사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스폰서님께서도 파트너니까 스폰서도 자기 사업이니까 당연히 이렇게 뭔가를 해주려고 하시고 후원을 해주려고 하시거든요. 그런데 그게 당연한 게 아니에요. 나의 사업은 도움을 받는 거거든요. 조금이라도 후원을 해주시고 시간적인 후원을 해주시거나 PV를 도움받는 거나 뭐 어떤 여러 가지 제품 후원을 받는다든지 이런 것들도 어렵게 도움을 받는 거다. 이런 인식을 리셋, 나의 마인드, 종이 한 장 차이더라고요. 나의 마인드를 리셋해 주시고 이게 뭐냐면 구경꾼이 아니고 주인, 내가 솔선수범해서 내가 먼저 한번 133 해보고 제품 비교 한번 해보고 내가 먼저 스폰서 초대를 한번 해보고 이런 식으로 솔선수범이 되면서 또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여러 가지 또 갈등이 있을 수 있어요.
막 여러 가지 갈등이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 정말 빨리 해결하는 방법은 내 탓입니다 라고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거는 내 사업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남의 사업이라고 생각하면은 누구 탓을 하게 되는데 이게 내 사업이기 때문에 내가 잘 안 되는 거, 내가 판매사를 못 가는 거, 어렵게 가는 거, 못 가지는 않아요. 애터미나 하면서 꼭 한번 판매사를 갈 수는 있는데 이게 뭐 천천히 되는 거, 그리고 내가 왜 아직도 이렇게 안 될까? 그냥 그거 내 탓입니다 <laughs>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내가 조금 더 나의 사업을 좀 진취적으로 셀프 리더의 마음으로 그렇게 해주시면 정말 빨리 오토 판매사가 되는 기적을 맛보게 되실 거예요. 요렇게 나의 마인드를 리셋을 하시면서 아, 내 사업이구나, 내가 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시작을 하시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했던 게 뭐냐면 빨간색이 있었던 거 있죠. 계단식에 만났을 때 빨간색 했던 거. 빨간색이 스폰서 초대와 스타트업 가이드북 이렇게 세 가지를 이렇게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했는데 스폰서 초대 시에 또 이것도 원리가 있습니다. 호일러 법칙을 또 이것도 한번 잘 <laughs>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우리가 이제 된다 학습처럼 잘 돼야 되니까 잘 한번 활용 한번 해보는데 이것도 원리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호일러 법칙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애터미 사업이 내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나 혼자 이렇게 하게 되면 성공 확률이 낮아지게 돼요. 이게 요게 제일 호일러를 하시면서 효과적이고 정말 빠르게 사업 진행이 가능해진다라는 장점이 있으면서 호일러를 꼭 이렇게 해주셔야 되는데 본인과 파트너의 고객 시장을 또 보호해주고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 호일러를 꼭 해주셔야 돼요. 호일러 한 번쯤은 꼭 들어보셨을 거예요. 호일러가 요렇게 하는 거가 호일러인지 저렇게 하는 게 호일러인지 일단 호일러라는 얘기는 많이 들어봤는데 이제 정확하게 한번 알려봐 드릴게요. 호일러라는 법칙이 있어요. 제3자에 의해서 어떤 정보를 제공받는 게 가장 내가 습득하기가 쉽다라는 호일러라는 사람이 법칙을 이렇게 만든 건데 이 호일러 법칙을 제일 잘 할 수 있는 세 가지의 사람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역할이 있어요. A가 교육자, 뭐 성공자나 세미나에서 그리고 또 제품이 될 수가 있어요. 요것들을 이걸 이제 A가 이제 어드바이저인데 스폰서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B, 여기 다리 역할을 하는 초대자고 사업자고 직스폰서예요. 내가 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초대된 사람, 133 하면서 제품 한 개라도 쓰는 사람, 그리고 제품 체험을 해본 사람, 사업 설명을 들을 사람, 그게 초대된 사람인데 그게 C라고 정보를 받는 자라고 하면 이 세 사람의 역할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역할이 뭐냐면 두 번째인 나의 역할이더라고요. 이 브릿지 다리 역할을 해주는 이 사람이 역할을 잘해주면 스폰서와 초대된 사람의 연결이 잘 되면서 초대된 사람이 스폰서의 그런 정보나 이런 제품 정보나 사업 설명이나 그런 것들을 잘 습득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나의 역할이 있어요. 내가 뭐냐면 첫 번째가 관계 형성이에요. 내가 C와 그러니까 초대될 사람에게 신뢰관계를 형성이 돼야 되는데 그런 신뢰관계가 형성되지 않으면 초대도 되지 않겠죠. 그래서 신뢰관계를 형성을 해서 이 초대될 사람의 다양한 니즈를 파악을 하는 거죠. 애터미 제품을 쓰는지, 제품을 쓰는데 화장품이 좋아하는지, 건기식을 좋아하시는지, 뭐 두피를 좋아하시는지, 아니면 생피부분 좋아하시는지, 사업적으로 관심이 있는지, 그러면서 1대1 사업 설명을 한번 해보면서 이런 니즈 파악을 한번 해보시는 거죠. 그러니까 왜냐면 니즈 1대1 사업 설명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B와 C의 관계는 이때까지 언니, 동생, 옆집, 누구, 옆집에 누구 사는 언니나 뭐 사촌이나 뭐 지인이었을 뿐인데 이 사람이 1대1 사업 설명을, 그 사업 설명이라는 걸 해보면서 C가 B를 좀 다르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얘가 그냥 이렇게 우리 뭐 사촌이었고 우리 지인이었고 그냥 동네 언니나 동생이었는데 사업 설명을 하네? 뭐지? 라는 궁금증을 갖게 되면서 어떤 니즈를 풀어놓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내가 니즈를 딱 파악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서 A도 나도 그 어드바이저, 스폰서에게 이런 점들을 파악을 해서 얘기를 해주는 거죠. 아, 이런 이런 니즈들이 있는데요. 만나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아, 우리 스폰서는 맨날 어디 후원 133 사진 올라오는 거 보면 너무 바쁘니까 내가 그냥 해야지. 그렇게 하시면은 오토 판매사가 되는 가장 느린 길입니다. <laughs> 빨리 가시려면 이 스폰서의 스케줄을, 비어있는 스케줄을 빨리 확보를 하셔가지고 이때 이때 언제 언제 시간 되세요? 언제 언제 이때 이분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데 이분은 어떤 니즈가 있고요. 이렇게 협력 관계를 형성하시면서 팀워크로 성장을 하셔야 오토 판매자가 빨리 되더라고요. 그래서 C에 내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 관계 형성을 이렇게 먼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B는 A에게 아까처럼 니즈 이런 것들을 애터미 어느 정도로 알고 있는지 어떤 방향으로 제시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아, 오늘은 이분한테는 제품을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업은 조금 관심이 없으니 다음에 한번 더 만났을 때 사업적인 얘기를 해주시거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니면 사업적으로 좀 탁 끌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B가 A의 상황을 가장 잘 알고 있으니까 어떤 방향으로 제시해 주셨으면 좋은지 얘기를 해주시는 거죠. 성함, 나이, 적용 니즈 많이 알려주시면 많이 알려주실수록 더 좋아요. 그러면서 A는 처음 들었던 것처럼 이분을 만났을 때 아, 뭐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뭐, 아, 뭐 직업을 얘기를 하면서 이분의 니즈를 딱 파악을 하면서 제품을 들어갈지 사업 설명을 해줄지 딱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성함의 니즈들을 좀 알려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B는 또 초대될 사람들한테 어느 정도의 그 스폰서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죠. 근데 틈틈이 스폰서에 대한 edify를 해주시는데 안 좋은 점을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아, 이분은 좀 말하는 게 좀 느리다 이렇게 하시거나 뭐 이분은 좀 이런 식으로 좀 단점을 얘기해 주시면은 안 되겠죠. 전부 다 좀 장점을 얘기해 주시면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사장님들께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젊은 영리더다 뭐 이런 식으로 어린데 어떻게 그러면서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젊었는데 애터미는 젊은 사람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궁금증을 좀 가지게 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장점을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데 얘기를 해주시면서 궁금증을 딱 유발을 시키시면 돼요. 그 제품이나 뭐 사업이나 뭐 이런 것들을 궁금증 유발을 시켜주시면서 장점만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팅할 때 이렇게 딱 이제 세 사람이 날짜를 잡고 그 시간에 이렇게 세 사람이 딱 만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만나게 되는데 이 만났을 때도 나의 중간 역할이 가장 중요한데 역할이 또 있거든요. 어떻게 하냐 보니까 어떤 장소에 이렇게 만나는데 자리도 중요합니다. 테이블이 이렇게 있으면 자료를 시청할 수 있는 모니터 맞은편에 초대된 지인을 앉혀요. 그리고 스폰서가 이쪽에 앉고 우측에 내가 앉아요. 이렇게 앉으면, 아, 좌측이죠. 좌측에 이렇게 앉으면 내가 뭘 하냐 보니까 수첩을 딱 꺼내서 필기를 해요. 스폰서가 말씀하시는 거 내가 이미 다 알아도 필기를 해요. 스폰서께서 뭐 애터미 회사는 뭐 11년 됐습니다. 12년 됐습니다. 뭐 이렇게 12년 이렇게 적고 뭐 애터미 헤모힘에 대해서 얘기하면 헤모힘 괜히 이렇게 적는 거죠. 적으면서 헤모힘 이런 얘기를 뭐 이렇게 중요하게 이렇게 적는구나라는 인식을 딱 주면서 아, 이게 중요한 내용이구나. 조금 더 집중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끔 필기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소유된 지인들은 스폰서도 보고 나도 보고 모니터도 보게 되는데 중요한 거는 뒤쪽으로 이렇게 뭔가 밖을 볼 수 있는 통로가 있다든지 밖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게 보이는 거를 하는 거를 맞은편에 이렇게 시선을 뺏기지 않도록 통로를 이렇게 또 통로를 딱 피할 수 있도록 뒤편을 등지고 앉게끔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서 맞은편에 뭐가 있냐면 제품이 있거나 모니터가 있거든요. 이러면서 모니터도 있고 스폰서도 있고 나도 이렇게 보이니까 이렇게 딱 집중을 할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겠죠.
이러면서 C가 A에게, 스폰서에게, 초대된 지인이 스폰서에게 딱 집중할 수 있도록 맞은편에는 제품이 있고 이렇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딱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여기서 필기를 하지 않고 스폰서가 얘기하는 순간 자리 이탈을 한다든지, 여기 보시면 자리 이탈, 잠깐만요, 전화 좀 받고 올게요. 뭐 이렇게 하면서 자리 이탈을 한다든지, 그리고 C에게 갑자기 스폰서를 앞에 두고 C에게 야, 너 그때 애기 손녀 잘 낳았어? 뭐 100일 됐다던데 사진 좀 보여줘봐. 뭐 이런 식으로 갑자기 질문을 한다든지, 야, 내가 대신 설명할게 이러면서 뭐 사업 설명에 대해서 갑자기 스폰서를 앞에 두고 내가 이렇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두 분이서 스폰서가 설명을 이렇게 하실 때 내가 갑자기 뭐 잡담을 한다든지, 잠깐만요 스폰서님, 그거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뭐 효과에 대해서 제가 이거 헤모힘을 먹어봤는데요, 이렇고요 저렇고요. 그렇게 하시게 되면은 A가 주는 정보가 가치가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A 입장에서는 내가 요런 지금 이미 우리가 어떤 정보들을 다 받았고 이분의 니즈 파악 다 했고 어떤 이 순간을 이렇게 스폰서와 초대된 지인과 내가 만난 이 순간을 위해서 정말 이 시간과 정성을 들였는데 이렇게 조금 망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A도 되게 안타까운 거죠. 스폰서 입장에서는 정말 안타까운 순간이거든요. 그래서 그때 내가 좀 잡담이나 뭐 설명이나 질문이나 이런 것들 좀 끼어들지 않고 C에게 뭐 질문한다, 뭐 초대된 지인에게 질문한다든지 스폰서에 갑자기 뭐 질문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끼어들지 않도록 마음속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좋아요. 당연히 이제 내가 지금 133을 하면서 여러 가지 막 제품 설명도 하고 싶고 아는 것들이 되게 많고 말하고 싶지만 그래도 나중에 또 말할 수 있는 기회인 시간이 타임이 있거든요. 그때를 대비를 해서 좀 스폰서에게 귀를 기울여 주시면 정말 좋아요. 그리고 C가 못하는 질문을 대신한다 라거나 조금 우리가 이제 일단은 초대된 지인에 대한 니즈 파악을 제일 잘 알기 때문에 얘가 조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질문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생각이 들면, 아, 스폰서 요분 우리 사장님께서는 뭐 헤모힘 한번 좀 되게 효과 보셨는데 헤모힘은 또 어떤 효과가 있나요? 이런 식으로 좀 모르는 척 하면서 얘기를 하면은 스폰서께서 아, 헤모힘 어떤 효과 보셨어요? 이런 식으로 또 그쪽으로도 흘러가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조금 한두 가지 정보만 스폰서가 얘기할 수 있게끔 짧게 짧게 질문을 던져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스폰서가 마무리를 할 때가 있어요. 스폰서가 다 이게 사업 설명도 하고 제품도 다 하고 마지막에는 뭐 할 거냐면 나에 대한 edify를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초대된 지인, 내가 이렇게 스폰서에 막 올려줬으면 이제 스폰서는 나에 대해서 edify를 해줘요. 우리 사장님은요, 정말 꼼꼼하시고요. 막 정말 진취력 있으시고요. 정말 이게 애터미 사업 안에 정말 잘하고 계신 분이시거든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은 초대된 지인이 나에 대해서 다르게 또 봐요. 얘는 내 친구였는데, 우리 고모였는데, 우리 언니였는데, 그냥 알고 지낸 언니였는데 정말 잘하는 사람이라고, 이러면서 신뢰관계가 조금 더 돈독해지거든요. 그러면서 우리 스폰서께서 이때 초대를 해주시는 거, 초대를 해줄 거예요. Success 초대. 이때 정말 좋은 기회다. 한 달에 한 번 오는데 바로 내일이네요. 바로 이번 주네요. 다음 주네요. 이때 안 보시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 사업을 제대로 알게 된 경우 그 타임이 success를 보고 난 후와 전이 정말 다르거든요. 이런 식으로 success 초대를 한다든지 아니면 라인 미팅에 그때 그분이 사장님과 정말 좀 비슷한 그 케이스가 있는데 그분이 지금 딱 3개월 뒤에 이렇게 판매사가 되셨어요. 아니면 이렇게 스피치를 하시거든요. 라인 미팅 꼭 한번 와보세요. 줌으로 초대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할 때 내가 마지막으로 그래 진짜 한번 들어보자. 아니면 제품을 권했을 때 그래 두피 한번 진짜 바꿔보자. 진짜 한번 우리 같이 두피 한번 탁 바꿔보자. 건강해져 보자. 당뇨 한번 고쳐보자. 팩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내가 그때 얘기를 하면 돼요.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마지막 관계를 담보로 한 B의 확신. 그러니까 스폰서가 A에 대한 edify를 해줬고 내가 이제 초대된 지인 입장에서는 내가 일단은 관계가 이렇게 형성이 됐으니까 스폰서가 어떤 제시를 했을 때 내가 딱 끌어줘 버리면 이 환경에서 어떻게 발뺌을 할 수가 없게끔 만드는 <laughs> 거예요. 제품을 못 사게끔 아니면은 뭐 사업 설명에서 뭔가 초대를 안 되게끔. 왜냐면 우리가 이 사람한테 어떤 뭐 물건을 뭐 100만 원, 200만 원 가입비를 끊는 것도 아니고 유지비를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잘못된 정보를 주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애터미에 대한 확신을 꼭 가지시고 이 마지막 멘트를 꼭 해주시기 바래요. 그래야지 스폰서의 그런 스폰서가 이렇게 딱 얘기를 했을 때 정보가 확실하게 더 되거든요. 아, 얘가 진짜 확신을 가지고 애터미를 하는구나. 이게 뭐길래? 라는 궁금증이 생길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마지막 메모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나 정말 열심히 할 거다. 우리 진짜 같이 한번 성공해보자. 이런 식으로 확신을 차게 많은 확신을 전달하면 할수록 효과가 좋은 미팅이 됩니다. 그래서 이 미팅에서 내가 제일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좌지우지 되는데 이런 포일러 법칙, 요 법칙을 정말 잘 활용해서 이 미팅을 꼭 성공적으로 이끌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마무리를 하자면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비전을 제시하고 소비자 같은 경우는 혜택을 강조한다. 이런 식으로 방향을 파악을 하시면서 사업자인지 소비자인지 그걸 딱 내가 한번 파악을 먼저 또 해주시면 좋아요. 그러면서 스폰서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최대의 열정 의욕자로 딱 부각을 해드려요. 그러니까 내가 아는 사람이 아니고 뭔가 좀 달라진 리셋된 마인드가 리셋된 이 사람의 열정을 부각시켜주기 때문에 얘랑 같이 한번 해봐도 되겠다라는 신뢰관계가 딱 생기죠. 그리고 야, 너 이런 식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스폰서가 이때까지 머리 두피 다 해드리고 막 사업 설명 막 피 터지게 목에 막 피 터지게 해주고 막 팩 막 다 해줬어요. 우리 애터미 사업이 세계 최고의 화장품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다 했는데 그분이 그러면 나 앰플 한 개만 살게 이렇게 했을 때 그래 너 앰플 한 개만 사. 너 이렇게 돈 아껴야지. 앰플 한 개, 너 이미 다 화장품 있으니까 이것만 사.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은 피 터지게 얘기한 스폰서의 정보는 무마가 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야 너가 쓰는 거 좀 밀어놓고 저녁에는 이 애터미 화장품 한번 써봐. 애터미 샴푸 12,500원이야 scalp 샴푸. 그거랑 그거랑 해서 5만 원도 안 해. 이렇게 얘기하면서 완전 지금 선택하고 결정해야 될 것을 조금 인지해 주시게. 이거는 부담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진짜 효과를 볼 수 있게끔 하는 가장 빠른 방법이거든요. 그 사람을 위해서 당뇨 고쳐드려야죠. 장 건강 고쳐드려야죠. 이런 식으로 너 진짜 한번 해봐라. 사업 꼭 같이 한번 우리 같이 성공해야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사업 동참을 확실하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좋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얘가 한번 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거절을 하는데 괜찮습니다. 원래 한 번으로 성공하는 그런 미팅이 잘 없어요. <laughs> 잘 없지만 그러면서 한 번 초대는 10%, 두 번 초대는 30%, 세 번은 해야, 네 번은 해야. 그러니까 우리 아까 계단식으로 계속 만난다 했잖아요. 몇 번, 최소한 5번 정도는 만나야 성공한다라는 거를 꼭 인지를 해주시고 절대 단 한 번으로 성공할 수 없다. 다음을 기약하면서 그래, 알겠어. 다음에 한 번 더, 화장품 한 번 더 해줄게. 뭐, 두피 한 번 더 해줄게. 한 번 더 해주는 거죠. 그러면서 애터미 제품에 대해서 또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진짜 이게 다음에, 오늘은 별로 두피 체험했을 때 그냥 시원하고 좋네라고 생각했는데 다음에 만났을 때는 더 좋아할 수 있어요. 아, 그거 써보다가 애터미 샴푸 써보다가 애터미 화장품 써보다가 내 거 지금 집에 있는 거 화장품 써보니까 아, 진짜 안 되겠더라. 진짜 애터미 제품 써야 되겠더라. 이런 식으로 다음에 뭔가 조금 더 바뀐 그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후속 관리를 하시면서 3번, 4번, 5번 정도는 꼭 만날 수 있도록, 기본으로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아요. 오늘 우리 이정화 사장님께서 133 그 총장님께서 이렇게 해주신 거 있죠. 그거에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바를 정자로 몇 번 만나자 이게 있잖아요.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 잘하시는 분들은 한 사람, 여러 사람 계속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게 아니고 한 사람을 최소한 5번 이상 만나거든요. 그렇게 만나면서 이 사람이 그냥 제품 한 개만 썼는데 애용자로 내고 애터미 제품이 좀 긍정적이네. 애터미 제품 사업도 좀 괜찮네. 그냥 그러니까 아까 서경 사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품 그냥 너희 다단계 하는 집안이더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니다. 잘 이렇게 올바른 이런 정보들을 알려주면서 이 한 사람이 변화하잖아요. 그럼 그 사람이 변화하면서 파트너로 이렇게 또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또 열정 있는 후원도 받으시면서 또 이 사람이 변해가는 모습을 리셋하는 모습을 하시면서 나도 먼저 바뀌고 변화하시면서 애터미 사업을 하시면 진짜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애터미 오토 판매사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먼저 변화하고 이 사람이 변화하는 거 지켜보면서 함께 가는 거. 그래서 우리 함께 오토 판매사로 빨리 가서 시스템 소득으로 최소한 200만 원 받는, 300만 원 받는, 또 2천만 원 받는 우리 사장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